십오 일차. 자, 어쨌든 설아씨가 끔찍한 선택은 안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앞으로도 계속 그런 생각이 들지 않도록 잘 케어주는 방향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뉴스 볼게요. 고양이는 다 같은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까다로운 우리 고양이를 위한 스마트한 집사가 되는 방법. 집사네 주방. 뭐지? 오늘의 할 일, 보관함 정리, 연장 계약. 지은씨가 총무실 앞으로 찾아왔다. 이야기를 해보자. 어, 지은씨 시험 잘 봤는데 왜 다시 오셨지? 아, 여기서 그냥 계속 생활할 실, 생활할 생각인가? 어쨌든 지은씨 왔다니까 한번 확인해 봅시다. 지은씨 오늘따라 기분이 좋아 보이시는데 시험 잘 봐서 그렇죠? 어, 지금 봐봐. 이, 입가에 저 입꼬리 봐봐. 어휴. 그리고 잘 돼서 좋죠? 유지은, 재계약하려고 왔어요. 아, 네. 바로 하시겠어요? 그러면 계약 서류 가져올 테니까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각종 서류철 들고 가서 어, 어라? 왜 안 보이지? 전에 여기서 봤던 것 같은데 다시 찾아보자. 어, 어디 갔지? 아, 아, 찾았다. 얼른 지은씨에게 가자. 어, 지은씨 프로필 상태도 바뀌었죠? 성공? 야, 얼마나 좋을까. 어, 몇 년 동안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참아가면서 오래 기다리셨죠? 아니에요. 뭐 계약 조건 바뀌는 거 없죠. 똑같고요. 여기랑 여기에 사인해주세요. 근데 지은씨 왜 재계약하게 됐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 시험 결과가 좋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면접까지 생각하면서 여기서 더 살려고 재계약 생각했죠. 오, 저도 그럼 미리 축하드려야겠네요. 지은씨는 기분이 좋은지 콧노래를 부르고 있다. 어, 지은씨 평소랑 반응이 다르네요. 지은씨 오늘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이거는 지은씨 평소랑 반응이 다르네요. 평소에 맨날 차가웠잖아. 응? 근데 그게 그럴만해. 얼마나 이제 날카로웠겠어. 아, 그래요? 어, 맞아. 제가 요즘 많이 날카로웠나 봐요. 죄송해요. 아니, 그럴 수 있지. 아니에요. 저야말로 괜한 말 한 것 같네요. 지은씨는 서명한 계약서를 나에게 조심스럽게 건넸다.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앞으로 잘 부탁해요, 지은씨. 저야말로 잘 부탁드려요, 총무님. 아, 그래도 앞날이 이제 창창해졌기 때문에 지은씨가 굉장히 친절해졌어. 손인사를 하며 방으로 들어갔다. 어, 카톡이 왔네요.
어, 강아름. 유나야, 우리 고시원 근처에 새로운 카페가 오픈했다고 해서 저녁쯤에 가볼 건데 갔다가 고시원 들를까 하는데 시간 돼. 설아도 부르자. 음료, 음료 사갈 건데 너 뭐 마실래? 어, 그래. 나는 아이스라떼. 오케이. 설아한테도 뭐 마실 건지 대신 물어봐주라. 응, 물어보고 알려줄게. 야, 그래도 시험 끝나고 나서는 역시 노는 게 최고죠. 같이 이제 동고동락하는 친구기 때문에. 설아씨 안녕하세요. 더 기쁘죠? 오늘 혹시 바쁘신가요? 아니요, 딱히 지금 하는 건 없어서요. 다행이다. 저녁에 아름이가 고시원 찾아온다고 했거든요. 오는 길에 마실 거 사온다고 했는데 설아씨 드시고 싶은 음료가 있는지 궁금해서요. 아, 저는 뭐 딱히 괜찮아요. 당연히 바나나 우유라도 <laughs> 사드릴까요? 아니에요, 진짜 괜찮아요. 말씀만이라도 감사해요. 어, 호감을 얻었다. 그럼 그렇게 아름이한테 말해둘게요. 역시 바나나 우유가 짱이지. 어, 설아씨한텐. 아름이에게 메시지를 보내자. 아름아, 도착하면 옥상으로 올라와줘. 옥상까지 들고 가긴 귀찮은데 내가 들고 갈게, 이 자식아. 와 빨리. 아, 그리고 설아씨는 음료 필요 없대. 아톡을 읽은 거야 만 거야. 왜 답장이 없지? 모르겠다. 알아서 잘 사오겠지. 어, 뭐 문제 생긴 거 아니겠지? 옥상으로 가자. 옥상에 다 있나? 어, 아니구나. 설아씨만 있네요. 아름이는 언제 온대요? 아, 혹시 설아씨 오래 기다리셨죠? 춥지 않으셨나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 아름이도 왔다. 얘들아, 오래 기다렸지? 이건 유나 거, 이건 설아 거, 이건 내 거. 잘 먹을게, 아름아. 아, 내 건 필요 없다고 했는데. 너 망고 좋아하니까 망고 프라페 사왔어. 뭔 소리야, 바나나 좋아하는데. 야, 너 친구 맞아? 엥? 너 노란 과일 좋아한다고 해서 망고인 줄 알았는데. 야, 그래도 내가 사주는 건데 먹어 그냥. 하, 망고가 아니라 바나나 좋아하거든? 노란 과일이면 다 망고인 줄 아니? 어? 레몬도 있어. <laughs> 그리고 너랑 나랑 몇 년차 친구인데 아직도 그런 것도 몰라? 미, 미안. 그러면은 어, 이건 그냥 내가 마실게. 아무튼 너 며칠 전에 일 있고 나서 마음은 좀 추슬렸어? 어, 뭐 그냥. 뭐야, 채설아. 그 애매한 대답은 대학 때랑 바뀐 게 없네. 아, 맞다. 시험. 시험이 언제더라? 십일월인가? 야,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그냥 입 다물고 있어, 아름아. 너무 걱정하지 마. 이제는 붙을 수 있을 거야. 닥쳐. 그래. 이 아름이, 이 아름님이 엄마한테 부탁해서 이번 달 네 월세는 없는 걸로 해줬다는 말씀이지. 야, 그런 말 하지 마라, 진짜. 월세? 야, 강아름, 제발 그만해.
응, 왜? <laughs> 나 솔직히 진짜 칭찬받을 짓 한 건데. 와, 현우씨 이상으로 눈치가 없다. 너 표정이 왜 그래? 어디 안 좋아? 시끄러. 설아씨 지금 뭐라고? 시끄럽다고요. 아름이 넌 항상 그랬어. 네, 네가 내 부모님이야? 네 월세는 내 월세를 왜 네가 내줘? 거기다가 그걸 나도 모르게 내고 심지어 유나씨 앞에서 망신을 줘? 넌 내 친구가 맞긴 하니? 내가 망, 내가 망고 싫어한다고 몇 번을 말했는데 왜 매번 망고만 사오는 거야? 바나나를 달라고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고 까먹고 이 정도면 사실 네가 망고 먹고 싶어서 사오는 거 아니야? 설아씨. 그리고 넌 내가 삼 년째 같은 시험 보는데 시험을 언제 보는지도 몰라? 시험은 어제였고 망했어. 근데 어떻게 힘을 내? 장난해? 아니, 난 그냥... 설아씨는 도망치듯이 자리를 떠났다. <laughs> 아름아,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아니, 난 그냥 위로하려고 그랬어. 아무리 친해도 정도가 있지. 넌 지금 정도가 지나쳤어. 알았어, 미안해. 나중에 설아한테는 내가 잘 사과할게. 근데 설아 다이어트라도 해. 야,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laughs> 나 진짜 골 때린다. 지난번부터 느낀 건데 왜 이렇게 헬쓱해졌어? 대학 때보다 더 야유어졌고 안색도 별로 안 좋아 보여. 그리고 설아, 내가 하는 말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그건 네가 어, 눈치가 없어서 그런 거야. 아니, 나도 내가 눈치 없는 거 아는데 그래도 이렇게까지 어, 목, 목소리 높인 적은 없단 말이야. 그 소심한 설아가 이렇게 큰 소리 치는 건 난 처음 봐. 유나야, 설아한테 내가 사과의 뜻으로 코코 콘서트 티켓 쏜다고 전해줄래? 설아가 코코 진짜 좋아하거든. 수록곡 가사도 다 외우고 그랬다? 암튼 미안해. 난 가볼게. 응, 알겠어. 들어가. 아름이는 터벅터벅 걸어가며 가버렸다. 근데 아름이도 진짜 좋은 의도로 한 말인데 가끔 이렇게 눈치 없는 사람이 있긴 하죠. 좋은 의도로 했지만 눈치가 없어서 오히려 더 밉보이는 그런 사람. 그게 아름이 같은 사람이죠. 좋은 뜻이 있긴 하지만 가만히 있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수 있어. 아, 보관함 정리하자. 삼 층 복도 끝에 있는 물품 보관함을 정리해야겠다. 삼 층으로 가자. 여기죠? 왼쪽부터 정리해볼까? 왼쪽 보관함은 텅 비어있네. 고시원 사람들이 별로 쓰지 않나봐. 나라도 자주 써야겠다. 오른쪽은 여기도 거의 비어있어. 어라? 이게 뭐지? 사료인가?
오른쪽 보관함에 고양이 사료가 들어있다. 고양이 사료를 챙-, 챙겨주시는 분이 있나? 왠지 순자 할머니가 챙겨주실 것 같아. 우선 보관함 바닥에 먼지가 좀 많아 보이니까 한번 닦아야겠어. 어, 닦는 건 청소 도구를 챙기자. 여기겠죠? 밀대는 챙겼고 이제 화장실로 가서 물을 받자. 응? 뭔가 사라진 것 같은데. 어라? 사료 봉지가 어디 갔지? 누가 들고 갔나? 우선 보관함 바닥부터 닦자. 이렇게 닦고 누가 이제 그 일 층에 있는 고양이한테 밥을 주러 간 것 같죠? 누굴까? 한번 가볼까? 내가 볼 땐 순자야. 아, 순자란다. 순자 할머니야. <laughs> 본의 아니게 어! 이야, 진혁이. 그래, 진혁이 착하다니까 사실. 어, 총무님. 아, 얘가 사고 뭉치기는 해도 마음은 되게 여려. 맞지? 진혁씨는 내게 인사를 하려다가 실수했다는 듯이 자신의 입을 때린다. 야, 이, 그, 왜 이렇게 속이 좁아 이 자식아. 진혁씨 이틀 전에 일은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정말 무리했어요. 그런데 혹시 고양이 밥 주신 거예요? 아니거든요. 저 고양이 알레르기 있거든요. 근데 고양이 귀엽거든요. 고양이는 진혁씨의 다리 밑에서 애교를 부리고 있다. 손에 드신 사료 봉지는? 바, 맞아요. 제가 고양이 밥 주고 있어요. 길고양이들 밥 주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서 평소에는 새벽에 몰래 주곤 했는데. 왜 울고 있어? 유나씨 혹시 고양이 싫어하시나요? 아, 아니요. 저도 고양이 되게 좋아해요. 이런 일 하시는 진혁씨도 대단하다고 생각돼요. 뭘 대단하다고까지. 그나저나 제가 뭉치라는 이름까지 지었는데요. 발에 이렇게 양말을 신고 있어요. 그리고 어, 이름이 뭉치인가 봐요. 진혁씨에게서 고양이 이야기를 서서 한 시간 동안이나 들었다. 유나씨도 고양이를 좋아한다니까 뭔가 든든한 지원군이 생긴 느낌? 저 혹시 고양이 고시원에서 키우는 건 당연히 안 되죠, 진혁씨. 응? 그 아무튼 저도 할 일이 있어서 이만 가볼게요. 힝, 알겠어요. 오늘 즐거웠어요. 근데 진혁씨는 역시 나이가 어리니까 귀여운 구석이 많이 있죠. 어, 오늘의 할 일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이거 왠지 히든이었던 것 같아. 사료 주인 맞지? 맞네. 자, 오늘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내 행동들이 오히려 설아씨에게 오지랖인 건, 오지랖인 건 아니겠지. 어? 뭐야? 로얄 일보. 아, 뭐 적당한 게 없나? 오, 이거 괜찮은데 다음 논술 주제로 가져가 봐야겠어. 아, 허리야. 오늘따라 기사가 하나도 눈에 안 들어오네.